뭘 쳐다보노? 뒤질래?
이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을 때 멋진 놈이 뒤에서 나온다.
왔나? 뭐고?
근데 솔저님 원래 전공이 뭐예요?
훨씬 낫네.
어? 저 정치외교학과랑요. 그리고 뭐지? 부전공은 그냥 심리학과. <laughs> 이런 핵 쓰는 애들은 그냥 그거라니까. 뭔가 자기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게 단 하나밖에 없어. 사회에선 절대 인정을 못 받지. 게임밖에 없는 거야.
좆됐다.
내가 더 손해.
제게 비켜라!
<laughs>
1라 종료. 점수 0대 0.
아휴, 불쌍한 새끼.
아, 게임에다 만나지 말자.
저런 애들이 딱 그거라니까.
너만 뭐.
고등학교나 중학교나 거기서 그냥 찐따 마냥 쳐 맞아가지고.
한 방이면 충분해.
맞지? 이런 찐따들 담당 일진들이 지금 뭐 하는 거야? 직무유기 하는 거야, 뭐야? 그냥 찐따들이 찐따짓 하는 거니까.
언제 저런 이런 티어 마크를 달아보겠노? 저런 거 안 쓰면.
그것도 그렇지. 아, 찐따 새끼.
뭘 쳐다보노? 뒤질래?
<laughs> 쫄아가지고 마이크 안 키는 것 봐.
뭘 후라리여 이씨. 닮은 거 픽해갖고 이씨.
저도 근데 저도 솔직히 가정교육 문제도 솔직히 있는 거야. 저런 부모 욕은
아, 너무 멀리, 너무 멀리 간가 이가?
애가 먹인다고 애가.
이 부분에서 난 묵비권 할게.
맞는 말이야. 아 근데 맞는 말이야 이건 어떻게 할 수 없어.
아이고, 부모는 뭔 잘못이고.
부모 잘못이기도 해 이게. 관심을 안 주잖아? 그럼 엇나간다고.
나는 묵비권 할게.
예를 들어서 도널드 트럼프 같은 대통령도 관심을 어렸을 때 많이 안 줬단 말이야. 걔네 아빠가.
어.
막 나가잖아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이제 미국 정치 얘기까지 나온다고?
어.
그러면 부시는?
야 정치외교학과 나와서 부시는 그래도 좀 유복하게 잘 자랐어. 걔는 부시 걸프전 말고 베트남전도 참전했었고.
그러면 오바마는?
응?
오바마는?
오바마는 걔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엄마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걔는 아빠가 외국 그 아프리카랑 동남아 쪽이거든. 걔 엄청 혈통이 좀 많이 나뉘었어. 아빠의 할머니가 동남아고 그래서 필리핀이랑 말레이시아 피도 섞여 있어서 걔는 아무튼 걔도 관심 많이 받고 잘 자랐어.
저 혹시 나 중학교 때 우리 국사 선생님이었어요?
근데 이런 <laughs> 이런 핵 쓰는 애들은 그냥 그거라니까. 뭔가 자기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게 단 하나밖에 없어. 사회에선 절대 인정을 못 받지. 게임밖에 없는 거야.
좆됐다.
도피처니까 게임.
거의 소크라테스 나오겠다 좀 있으면.
그래서 아무튼 아, 잠깐만, 나 매트 때려야 돼.
나도 튕길 것 같아서. 근데 솔전이 원래 전공이 뭐예요?
훨씬 낫네.
아? 저 정치외교학과랑요. 그리고 뭐지? 부전공은 그냥 심리학과.
아, 정치외교학과의 심리.
그래서 존나 재밌어, 오버워치 하면. 부전공이 심리라서.
<laughs>
아니, 존나 많이 만나, 이런 애들을. 헥스는 심리.
내가 또 한심리 하는데.
어.
이미 그냥 편집증이랑 부작용이죠, 뭐, 부작용.
야, 이 전공자를 만나가지고 우리 정크랫 기죽어서 저거 등 굽은 거 봐. 원래 제 허리 꼿꼿하게 피고 있었는데.
뭐야, 지금 나갔어.
나 나간 것 봐. <laughs>
쟤 기죽어가지고 등 굽은 거 봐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까비까.
저 점수 안 떨어지나?
어디 갔다 왔어?
성별 바꾸러 갔다 왔네. 성전환하고 왔어, 베이로.
음. <laughs> 아, 맞다. 신고 좀 넣어, 얘. 혹시 모르니까.
아, 맞다. 신고를 까먹을 뻔했네. 그 우리 need backup 친구야. 그 백날 그거 돌려봐야 일주일 안에 니 티어로 돌아가게 돼 있어, 친구야. 알겠지?
근데 저런 거 뭐 판매 목적도 있는데 쟤는 판매까지는 못해. 이거 지금 레벨이 38이라서.
판매까지 못해.
어? 애가 수준이 있어. 그 핵 의심 안 받는 것도
남은 시간 10초.
아니 핵으로 사봤자 다음 주면 정지되는데 계정이 2주를 못 가요 이게.
무슨
제 뼈폭에 팩폭에 골절상 제대로 입었겠는디?
음. 아, 뭐야 너, 아, 나 좆된데? 이러면 나 신상 안 털리겠지?
뭐야, 이거.
뭐야 너. 아무튼 어, 이거 나 방송 나면 안 되는데?
<laughs>
누가 나 아는 거 아니야?
야, 뭐, 어디서.
아무튼 아, 나갔네 핵쟁이. 친구부터 넣자 이거.
뭐야.